안녕하세요. 맘스살롱 맘입니다. 오늘은 모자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뒤집어 양면으로 사용할 수 있는 reversible 모자입니다. 모자의 패턴을 그려보겠습니다. 반지름이 팔 센티미터인 원을 그려서 뚜껑을 만들어줍니다. 뚜껑과 만나는 크라운을 그려보겠습니다. 가로가 삼십 센티미터, 높이가 팔 센티미터인 직선을 그려놓고 시작을 합니다. 삼십 센티미터가 끝나는 지점에서 오 센티미터 올라가고 거기에서 팔 센티미터를 올려줍니다. 팔 센티미터 올라간 지점에서 육 센티미터 내려온 지점 표시를 해주고 연결을 해줍니다. 곡자로. 머리 둘레 이십육 센티미터, 밑둘레 삼십 센티미터 표시를 해주고 여기는 골선이므로 직각과 직각을 유지해줍니다. 머리 밑둘레 오 센티미터 들어오고 위로 일 점 오 센티미터 올려준 후에 이것을 맞추어서 구멍을 뚫어줄 겁니다. 브림입니다. 브림은 머리 끝에 챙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가로가 삼십 센티미터, 세로가 십이 센티미터인 사각형에서 출발합니다. 삼십 센티미터 끝점에서 팔 센티미터 올라가지고 팔 센티미터 끝점에서 십이 센티미터로 올라간 지점, 그리고 곡자로 연결을 해줍니다. 크라운과 만나는 지점 삼십 센티미터를 표시해주고 그곳에서 십 센티미터를 내려와 줍니다.
삼십 센티미터 끝난 지점에서 오 센티미터 안으로 들어와서 밑으로 쭉 내려줍니다. 오 센티미터 직선을 이 등분 한 후에 안으로 일 점 오 센티미터 들어가서 곡선을 그려줍니다. 이 부분이 모자의 뒤에 구멍이 뚫리는 부분입니다. 재단을 끝냈습니다. 겉감에는 심지를 부착해서 다려놨습니다. 탑과 크라운의 중심과 중심을 맞춘 후 핀으로 핀업을 해준 후에 재봉합니다.
브림의 챙끝 부분만 재봉을 합니다. 곡선 부분에 가위집을 줍니다. 그래야지 뒤집었을 때 울지 않습니다.
모자 안감과 겉감 사이에 재봉한 브림을 모두 안쪽으로 집어넣습니다. 반드시 중심점을 맞추어야지 길이가 맞습니다.